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수정탄 전동건 P90 사 세대를 가져와 봤습니다. P90 본체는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수정탄 제품들은 별도 포장 없이 그냥 이너폼에 결합되어 있는데요. 살짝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어, 외관이 그럴싸해 보입니다. 탄창에는 더미탄 안에 프린팅이 되어 있네요. 이전 세대에선 없던 각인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우측 총몸도 깔끔하게 만들어졌고, 아, 상부에서 보면 더미탄 프린팅이 조금 티가 나네요. 아, 조금 아쉽지만 이게 어딥니까? 하부의 형상도 조금 바뀌었는데요. 배터리 수납부가 구멍이 뚫려 있진 않고 몰드로 변경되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너프탄과 수정탄, 십일 점 일 볼트 리포 배터리와 유에스비 포트로 충전할 수 있는 전용 충전기입니다. 아, 추가로 탄창 하나를 더 보내주셨습니다. 하부에서는 더미탄 프린팅이 보이지 않네요. 이전 세대와 탄창의 형상이 조금 바뀐 것 같네요. 잠시 뒤에 직접 비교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 세대 P90을 가져와 봤습니다. 삼 세대의 하얀색 각인은 메탈 스티커를 붙여놓은 상태고요. 삼 세대와 사 세대는 일단 재질감 차이가 있는데요. 삼 세대는 고무 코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사 세대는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각인이 추가되었습니다. 에프엔사의 각인이 아주 멋들어지게 새겨져 있네요. 삼 세대는 각인이 전혀 없었습니다. 삼 세대의 장전 손잡이는 기능은 없고요. 좌우 연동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 세대에는 장전 손잡이가 좌우 연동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장전 손잡이의 후퇴거리는 조금 짧아진 것 같네요. 장전 손잡이를 당겨도 사정급탄은 되지 않습니다. 탄창 몸체의 경우 삼 세대는 좌우로 움직이는 형태로 고정하고 풀어주었습니다. 결합하고 분해하기 조금 어려웠는데요. 이번 사 세대의 탄창 몸체는 좌우로 움직이는 방식이 아닌 뒤로 당기는 방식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삼 세대는 배터리를 하부에 수납하는 방식이었고요. 그래서 탄피 배출구에 이렇게 덮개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사 세대는 탄피 배출구가 완전히 뚫려 있진 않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변경이 되었네요. 배터리는 스톡 패드를 열어서 안쪽에 수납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어박스의 스프링을 쉽게 교체할 수 있는 퀵 체인지 타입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선 끝에는 커넥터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배터리를 결합해주고 총 내부에 수납한 뒤에 스톡 패드를 다시 덮어줍니다. 사 세대에서는 selector도 개선되고 이전엔 없던 단발 모드도 추가되었습니다. selector에 에스 일 에이라는 각인이 추가되었습니다. selector는 아주 클릭감 있게 움직입니다. 단발 모드가 추가되어 너무 좋네요. 이제 탄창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특히 하부의 접점부와 탄 배출구가 미세하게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세대의 탄창은 사 세대에 호환되지 않습니다.
이번 사 세대에도 여전히 field strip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앞부분을 분리해 줄 수 있습니다. 아, 삼 세대도 이 분해는 가능했습니다. 사 세대의 급탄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챔버 안쪽으로 피스톤 노즐이 움직이는 게 확인되네요. 탄창에서 비비탄을 잘 공급해준다면 미니건처럼 비비화가 아주 쉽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결합할 때는 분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결합을 진행해줘야 합니다. 확실히 이전 세대에 비해 탄창 결합이 매우 수월해졌습니다. 확실히 만듦새가 삼 세대에 비해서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특히 이 각인이 추가된 게 아주 마음에 드네요. 자, 이제 분려둔 수정탄을 탄창에 한번 장전해 보겠습니다. 탄창을 분리한 뒤에 탄창 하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부에 있는 탄밀대를 뒤로 당겨줄 수 있습니다. 탄밀대를 당긴 상태에서 걸쇠에 걸어줍니다. 탄밀대가 고정된 위치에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데요. 이 부분으로 탄을 넣어주면 됩니다. 더미탄 프린팅은 플라스틱 재질에 되어 있습니다. 수정탄을 넣는다고 젖어서 훼손되진 않겠네요. 자, 이제 탄 주입구로 수정탄을 넣어보겠습니다. 저장 용량이 상당합니다. 수정탄이 부서지지 않게 탄밀대는 부드럽게 놓아줍니다. 탄창 두 개에 장전된 수정탄의 용량이 상당합니다. 실총에 비하면 어마어마한 장탄수네요. 탄창 결합이 매우 수월해졌습니다. 소염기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분리가 되는데요. 소염기를 다시 결합하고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십삼 밀리미터 역나사 나사산 규격의 어댑터가 나옵니다. 소염기 내부에 있는 금속 캡을 이렇게 분리해서 따로 결합해 줄 수도 있습니다. 더미 광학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각진 실루엣의 유에이치 원을 올려주니 여전히 미래적인 디자인의 P 구십입니다. 총구 아답터에도 더미 소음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 소음기까지 깔끔히 장착할 수 있게 십삼 밀리미터 역나사 아답터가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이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단발 사격입니다. 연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탄창을 교체하고 바로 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연사시에 급탄 버그가 살짝 있습니다. 연무 발광기도 장착한 상태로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탄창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잔탄이 이렇게 탄창 안에 남습니다. 탄을 모두 소진할 수 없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정탄 P ninety 전동건 사 세대를 리뷰해봤습니다. 확실히 이전 세대의 P ninety에 비해서 많은 부분이 개선됐습니다. 외형적으로 각인도 추가됐고요. 배터리 수납부가 하부에 있어서 조금 불편했는데요. 스톡 패드 뒷부분을 분리해서 꽤나 편리하게 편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탄창 멈치 부분도 편의성 개선이 이루어졌고요. 탄창의 형상까지 바꿔가면서 매우 부드럽게 탄창 결합과 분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이전 세대엔 없던 단발 모드까지 추가되어서 연발과 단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총구 앞에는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산 아답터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소염기를 분리한 뒤 다양한 총구 옵션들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호불호가 있는 고무 코팅으로 되어 있는 총기의 재질도 깔끔한 플라스틱 재질로 변경되었습니다. 장전 손잡이도 좌우 연동으로 재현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재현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탄창에 더미탄 모양의 프린팅을 추가한 점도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탄창의 저장 용량도 엄청나고요. 십일 점 일 볼트를 사용했을 때 연사 시의 그 쾌감이 네, 손맛이 있습니다. 연사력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급탄이 잘 안되는 상황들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사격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세대에 접어들면서 재현도가 꽤 훌륭해졌고요. 기능도 단발이 추가되어서 플레이하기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비비탄보다는 안전한 수정탄 전동건 중에 P ninety를 찾으시는 분들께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 P ninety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